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이런 사람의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 우리가 박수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 그 소식을 듣고 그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 복이 있을까요? 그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소식이 왜 복된 소식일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루의 휴일을 주기 위해서 오셨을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회사 사장님들은 별로 크리스마스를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하루라도 다 장사해야 되는데, 더 일해야 되는데 휴일을 갖는다는 것 싫어하겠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쁘게 포장된 그런 갖고 싶었던 선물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그보다 더욱 더욱 더 값지고 소중하고 세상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놀랍고도 반가워라. 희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복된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면서.
시온을 보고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아멘. 아멘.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면 이 땅에 장차 메시아가 올 것이다, 구원자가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죠. 그런데 그분이 오시는 것은 좋은 소식, 복된 소식, 희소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그것을 칠 절 말씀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평화가 그분을 통해서 오기 때문입니다. 평화, 샬롬. 그분은 평화를 가져오시는 분, 평화 그 자체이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샬롬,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이미지, 우리가 좋은 것을 꿈꾸는 것, 그런 것들이 모두 다 포함된 말입니다. 안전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안정되어 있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샬롬입니다. 그 샬롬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모두 바라는 상태 아닙니까? 우리가 모두 꿈꾸는 상태가 바로 그 샬롬의 상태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은연중에 이 샬롬을 구하고 있습니다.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나의 안녕을 위해서, 내 가족이 잘 살기를, 내 가족이 건강하기를, 내 직장, 내 나라가 안정되기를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샬롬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큰 일이 없이 이렇게 무탈하게 그냥 이렇게 순탄하게 잘 지내와서 참 감사하다고 이야기할 때 그것 또한 샬롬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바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바라고 있지만 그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경험으로 알지 않습니까? 샬롬이라는 것을 꿈꾸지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언제나 그렇게 샬롬의 상태로만 있지는 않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샬롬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사람들에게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샬롬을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복되고 기쁜 소식인가? 왜 좋은 소식인가? 구원이 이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 그냥 버려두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건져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우리 혼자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우리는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잡고 끌어내 주시는 겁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유일한 방법이 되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복된 소식인가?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꿈꿔요. 날 좀 그만 내버려 두길, 내가 마음껏 살기를 바라지만, 그렇게 제발 되기를 바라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삶은 반복되지 않지요. 우리가 이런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본 다음에 아, 이거 별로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 있나요? 못 돌아옵니다. 한번 흘러가는 인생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살기를 바라십니다. 제대로 살기를, 인간답게 살기를, 값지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많이 배운 지식인의 말, 그리고 인생을 오래 산 현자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그들 또한 자기 인생 처음 살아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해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우리를 다스려주는 것이 좋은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니까요. 그러니까 제발 거기서 벗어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 안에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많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냥 선물 상자 하나 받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지요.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너무너무나 기쁜 일입니다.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마음껏 기뻐하고 또 기뻐하십시오. 누리십시오, 여러분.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은 우리만, 이 소식을 들은 우리만, 이 소식을 알고 있는 우리만 비밀스럽게 속닥속닥 간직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더 알려서 이 기쁘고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을 사람들도 듣게 해야 합니다. 그들도 누려야 하니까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고 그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함성을 터뜨려라.
함께 기뻐 외쳐라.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속량하셨다. 아멘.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땅에 평화를 주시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는 그 주님의 오심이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소식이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들에게 구원의 소식이 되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이 말씀드린 것처럼 샬롬이면 좋겠지만 샬롬이지 않은 그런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뿐만 아니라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놓여 있는지 모릅니다. 슬픔 가운데, 절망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가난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소식은 위로와 구원의 소식이 됩니다. 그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함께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외쳐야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주님을 높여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누리지만 또한 주님을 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기쁨의 좋은 소식, 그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상하지요. 우리가 보는 그 이전에 보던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소식을 가지고 전하며 산을 넘어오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며 감탄합니다.
여러분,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게 입인데 입을 칭찬해야 하고 그 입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라고 이야기해야 할 텐데 발을 이야기하죠. 발. 발이 말을 합니까? 발이 무엇을 한다고 발을 칭찬할까요? 왜 발이 소식을 전한다고 말하고 왜 발을 칭찬할까? 발은 실제로 움직이는 겁니다. 발은 실제로 고생하는 것이죠. 발은 실천을 의미합니다. 머리로만 생각하고 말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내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런 기쁜 소식을 가지고 있고 복된 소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머리로만 생각하고 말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살아내는 것, 발로 움직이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의미 있는 삶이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탄절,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우리 삶으로 그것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날마다 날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메리, 기쁘고 즐겁다는 뜻이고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를 예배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기쁘게 즐겁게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고 그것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